예, 안녕하세요. 오늘도 클릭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K5 초기 설정 정말 필요한 것들만 간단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계기판을 보시면은 이 주행 정보하고 속도 정보가 표시가 되어야 되는데 이게 처음에 기본으로 세팅이 안 되어 있어요. 그거 세팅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P단으로 주차는 되어 있어야 되고요. 맨 밑으로 내려가시게 되면은 OK 길게 진입을 컨텐츠 구성에서 플러스 나오면은 이 버튼 눌러주세요. 이렇게 쭉 눌러주시면은, 길게 눌러주시면은 메뉴를 꺼낼 수 있는 화면이 나와요. 이렇게. 그러면은 주행 정보가 표시가 안 돼 있어요. 처음에 이게 키로수 누적되는 게 한 세 가지는 볼 수 있는데, 주유 정보하고 그 다음에 그날 주행하는 정보하고 총 누적 정보, 이렇게 세 가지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K7은 없어요. K7은 주유 정보 이런 게 없습니다. 두 가지 정보밖에 없어가지고 얘가 좀 최신 차량에서 좀 추가된 기능이죠. 그 다음에 키로수 표시되는 거 꺼내시고요. 오토 스탑 이런 건 볼 필요 없겠죠. 운전자 주의 수준도 그렇게 필요 없습니다. 막 4시간 운전하는 사람 아니면 타이어 공기압은 필요해요. 이건 은근히 보니까 이거는 꺼내 놓으시고요. 드라이브 모드도 당연히 꺼내 놓으셔야 되고, 여기서 이제 나가는 버튼은 이 메뉴 버튼 누르시면 되고 나가기 됩니다. 그러면은 아까랑 다르게 이렇게 표시되는 정보들이 좀 더 많아졌죠. 예, 이런 식으로 계기판을 좀 세팅을 해 주시고요. 처음에 좀 그 다음으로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게 이 테마 변경하는 거예요. 계기판에서 테마를 변경할 수가 있는데 이걸 변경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자, 홈으로 가셔가지고 그 다음에 설정을 누르세요. 설정 누르신 다음에 차량을 들어가시고 계기판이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거기에 들어가시면 테마 선택이 있어요. 여기서 테마 선택을 하시는데 왜 이렇게 느리지? 드라이브 모드 연동을 해제해 주세요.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날씨에 따라서 이제 변하는, 좀 전체적으로 좀 예뻐지는 그런 테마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게 D고요. A를 하시면은 자, 다 해볼게요. A, B, C. 이게 스포츠, 이게 에코 모드고 이게 스포츠 모드인데, 뭐 이런 것들이 마음에 든다고 하시면은 그냥 고정을 시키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안 하면은 이게 원래는 ambient도 연동이 되는 건데 ambient 연동 해제도 가능하고, 이거는 이제 시그니처가 아니기 때문에 ambient는 안 들어와요. 그래서 저는 테마 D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아반떼에는 없었던 기능이죠, 이런 화면이. 그때는 그냥 예쁜 거 저는 선택해가지고 다녔었는데, 이렇게 자신의 제일 자신이 이쁘다고 판단되는 거 드라이브 모드 연동을 해제하신 다음에 테마 D 아니면 B, C 이런 거 선택하셔가지고 D로 가시면은 이렇게 고정이 됩니다. 이게 제일 이쁜 것 같아요, 저는. 자, 그 다음에는 계기판에 도로 정보가 표시되는 기능입니다. 계기판에 자, 표시 정보로 가시고 여기에 해제가 돼 있어요. 이거는 지금 다 설명드리는 건 처음에 해제가 돼 있어서 그거를 좀 활성화 시켜 주십사 하고 설명을 드리는 것도 있는 거예요. 자, 처음엔 이렇게 세팅이 돼서 나옵니다. 이렇게 해 주시면은 이 가운데 어딘가 표시가, 이거 K5는 잘 모르겠는데 어딘가 왼쪽 아래나 뭐 오른쪽이나 표시가 이제 주의, 이거는 속도 제한 표시도 같이 표시돼요. 그래서 여기 뜰 때 동그라미 표시되면서 속도 제한 표시도 같이 뜹니다. 방지턱 안내라든지 막 그런 것도 가끔씩 뜨니까, 가운데에 이렇게 잘 뜨니까 이거 확인하시면은 이렇게 활성화 시키면은 되게 편하게 운전하는 데 도움이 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중요한 거는 환기 스마트 열선 통풍이라고 되어 있네요. 여기서 보시면은 자, 열선 통풍인데 이게 날씨에 따라서 자동으로 제어를 해 줍니다. 뭐 열선이라든지 핸들 열선이라든지 시트의 열선 아니면은 통풍 시트를 자동으로 제어를 해줘요. 지금 또 안 켜졌네요. 이게 탔을 때 이런 날씨에는 원래 이게 자동으로 켜져야 되는데 이것도 기본은 해제되어 있습니다. 핸들 열선도 해주시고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은 탈 때마다 이게 자동으로 작동을 해요. 굉장히 편해요. 이거는 또 해제되어 있으니까 꼭 세팅을 처음에 해주시고요. 그 다음으로 중요한 거, 이건 이게 제일 중요할 수도 있어요. 자, 홈으로 가서 설정 가신 다음에 도어가 이게 보시면은 뒷문에서 이제 뭐 시동을 끄거나 제가 이거를 P로 해놓고 주차로 해놓고 내리면은 뒤에 밖에서 열 수가 없어요, 이 문을. 그러면은 이거 해제를 시켜야 되는데 이거 처음에 정말 할 때마다 정말 환장하거든요. 이게 정말 중요한 건데 이거를 처음에 진짜 차량 받자마자 꼭 해줘야 돼요. 저는 이거부터 해줬어요. 처음에 뒷문이 열리질 않으니까. 이것도 뭐 설정 들어가셔가지고 도어 쪽 들어가시면은 이 자동 잠금 해제가 있습니다. 여기 들어가시면은 이게 끄기로 돼 있어요. 처음에 저는 이거 미리 이거 하나만이라도 바꿔놨어요. P단 이동할 때나 뭐 시동을 끌 때 이거는 그냥 편의상에 따라서 그거 옮겨주세요. 저는 P단 이동할 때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P단으로 이동하면은 도어가 열림이 되기 때문에 밖에서 열 수가 있는데 이거 안 돼 있으면은 밖에서 계속 일일이 내릴 때마다 이거 꼭 눌러줘야 돼요. 한 번씩은. 얘 한다고 다 해제가 안 돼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주의하셔가지고 좀 이거를 설정을 해 주셔야겠습니다. 스마트 트렁크는 그렇게 편한 기능은 아닌 것 같아요. 은근히 근데 이거 정말 쓸 일이 없는 기능이긴 한데 1년에 한 번 쓸까 말까? 뭐 그 정도예요. 근데 불편한 점이 뭐냐면 뒤에 있을 때 잠깐만 서 있어도 트렁크가 열려버리니까 이거 좀 당황스러워요. 삐, 삐, 삐 5번 울리는데 이게 간격이 생각보다 짧아요. 뒤에 잠깐만 머물러도 트렁크가 그냥 지 멋대로 열린 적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그래서 설정을 굳이 해놓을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자동 잠금은 주행할 때가 돼 있을 거, 이것도 끄기로 돼 있을 거예요. 처음에 아마. 아니다. 주행할 때 돼 있나 그럴 거예요. 이거 처음에 자동으로 한번 확인해 보시고 원하는 곳으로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행할 때 하는 게 제일 안전하겠죠?
자, 그 다음에 내비게이션에 관한 정보입니다. 왼쪽 위에 속도 표시가 기본적으로 나오지 않게 되어 있습니다. 지도로 가시고 여기서 이쪽이 아니고 내비게이션 들어가신 다음에 아까 거기가 맞네요. 표시 정보네요. 표시 정보 들어가시면은 상세 정보가 있습니다. 내비게이션이 볼 정보가 많은데 설정할 게 원래 많은데 딱 이거 하나만 잡고 갈게요. 제일 중요한 거니까. 여기로 진입을 하시면은 차량 속도 상시 표시라고 있습니다. 이것도 되게 중요해요. 은근히 내비게이션에 있는 속도를 볼 때도 많기 때문에 이것도 꼭 체크를 해 주셔야 됩니다. 그렇게 맵이죠, 맵. 맵 보시면은 여기 속도가 표시가 되죠. 이게 처음에는 속도가 안 나와요. 그래서 이렇게 설정을 해 주셔야 되고요. 자, 이거 누르고 있으면은 꺼지는 거 다 아시죠? 근데 이게 시계 표시가 기본적으로는 안 돼 있습니다. 이 표시되는 걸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여기서 설정해서 테마를 들어갑니다. 테마를 들어가시면은 대기 화면에 바로 보여요. 아날로그 시계, 디지털 시계 이렇게 되어 있는데 처음에 이것도 표시 없음이라고 되어 있죠. 이 아무것도 없는 화면을 원하시면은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꺼졌을 때 시계 표시하고 싶으면은 자신이 원하는 이렇게 설정, 시계 모양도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이런 식으로 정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도 설정을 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해 놓게 되면 이제 누르고 있으면서 꺼졌을 때 표시되는 화면, 시계 화면 표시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그 설정인데요. 별 표시가 여기 핸들 리모컨에는 없네요. 별 표시 여기 즐겨찾기인데 꺼져 있으면 이거 누르면 또 켜지네요. 근데 사용자 버튼 하나 이제 즐겨찾기 하나 해놓는 거예요, 이게. 그런데 이거 누르게 되면은 처음에는 또 설정이 안 돼 있기 때문에 뭐 하나 지정해라 이렇게 뜹니다. 저는 이게 홈으로 가는 게 제일 편해가지고 홈 버튼이 없거든요. 여기서는. 여기서 눌러도 되지만은 여기서 눌렀을 때 홈으로 가는 게 제일 편하다고 생각돼서 저는 항상 그렇게 설정을 합니다. 뭐 지도로 갔다가 설정 갔다가 이렇게 또 누르게 되면은 자, 이렇게 홈으로 들어가는 진입하는 버튼이에요. 한 번 더 누르면 완전 홈으로 가죠. 두 번 눌러야 좀 홈으로 가는 경향이 있는데 이 화면을 좀 볼 때가 많아요, 은근히. 왜냐면은 여기에 대기질, 그러니까 미세먼지 표시가 여기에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laughs> 저는 이거 보려고 일부러라도 홈으로 들어가요. 처음에 운전하다가 여기 정보 표시 보기가 편하게 돼 있더라고요. 뭐 온도 표시는 그렇게 많이 안 보는데 이걸 많이 봅니다, 이거를. 그리고 뭐 시계도 보고 날짜도 보고 그러기 위한 홈 화면이죠. 자, 오늘은 설정을 초기 필수 설정을 알아봤습니다. K5의 초기 필수 설정이고 이 방법하고 그 다음에 K5도 이제 운전할 때 좀 팁들, 운전할 때라기보다는 뭐 그 각종 그 팁들 같은 것도 찾아내 가지고 한번 영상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 하겠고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운전하는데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